저는 제주 농촌에 귀농귀촌하여 마을과의 상생을 모토로 활동한 지 오 년 차에 접어든 청년 농부입니다. 고령화되어가는 제주 농촌의 미래를 고민하며 마을 농산물 직판장과 청년 농촌 쉐어하우스 등을 운영하였고, 전 세계 청년들이 코워킹할 수 있는 워킹홀리데이 프로그램과 귀농귀촌 청년들을 육성하는 청년농부 육성학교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며 미래 세대의 농촌을 고민하는 활동들을 많이 해왔습니다. 수누름은 심각한 기후변화와 환경오염에 대비하여 제주 친환경 농가의 일손을 돕고 전 세계 청년들이 제주 농촌을 경험하며 소비자에게는 믿고 먹을 수 있는 건강한 농산물을 전달해드립니다.